대단히 잘 쓴 시입니다. 대단히. 예, 대단히 잘 쓴 시고, 이 시는 수능에 뭐 나와도 할 말이 없는데 난이도가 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 잘 따라와야 돼. 요 흐름의 미묘한 흐름들을 잘 봐야 돼. 그래서 쌤이 이것도 역시 여러분 같이 읽는 시간으로 할 테니까 잘 따라와 봐. 알겠죠? 예, 가봅시다, 여러분. 이 승무라는 거는 누가 추는 거냐면 이제 그 그림 있죠? 그 그림에서 보듯이 그 여승들이 추는 거예요. 이제 여승들을 비구니라고, 그러니까 여승 중에 이제 비구니라고 있는데, 예, 그들이 추는 춤이라고 합니다. 물론 뭐 남자 승려도 추죠. 그죠? 이제 일단은 그래서 이제 여성 승려가 추는 거다. 이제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보통 여성이 스님이 된다, 승려가 된다는 거는 여러분도 알겠지만은 보통 일은 아니죠. 그죠? 이제 그거는 보통의 삶에서 좀 어렵잖아요. 그치? 그 절에 들어간다는 거는 뭔가 기구하다, 아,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백석의 여승에서도 봤듯이 이제 그런 느낌일 거예요. 읽어볼게요. 얇은 사, 하얀 고깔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 그 그림을 보세요. 고깔 모자 썼잖아. 그치? 나비처럼 춤춘다 이거죠. 그죠? 예, 나비 같다 이거예요. 파르라니 깎은 머리 박사 고깔에 감춰오고, 승려가 추는 춤이 맞네. 그치? 두 볼에 흐르는 빛이 정작으로 고와서 서러워라. 그쵸? 이 시적 대상 비구니가 얼굴이 엄청 고와요. 두 볼에 흐르는 빛은 일단 눈물로 볼 필요는 없어. 얼굴에 빛이 흐른다고 보면 되겠죠. 그죠? 근데 고와서 서럽다 이거예요. 뭐 우리가 여러분 직관적으로 이게 역설인 건 알 거야. 그지? 넘버 59. 뒤에서도 나오지만, 자, 왜 고우니까 서럽다? 고우면 고운 거잖아. 좋아야 되잖아. 근데 왜 서럽다? 여러분 느낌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백석의 여승 같은 데서 봤듯이 저 고운 사람이 왜 승려가 됐을까? 그지? 뒤에 번뇌랑 어휘가 나오긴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쌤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죠? 엄청난 번뇌가 있었기 때문에 승려가 됐겠지. 그죠? 어떤 서러운 사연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 사람이 고우면 고울수록 그 서러움이 더 강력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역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빈대 황촉불이 말없이 녹는 밤에 시간이 흘러가고 있군요. 오동잎 잎새마다 달이 지는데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똑같이 춤도 진행이 되겠죠. 소매는 길어서 하늘은 넓고, 옆에 그림이 참 참고가 많이 되네요. 그죠? 예, 하늘은 넓고, 소매 길죠, 거기. 그죠? 하늘은 넓고, 넓은 하늘에 소매가 쫙 퍼진다는 얘기겠죠. 돌아설 듯 날아가며 사뿐히 접어올린 외씨 버선이요. 그 그림 찾느라고 힘들었어요. 예, 그 그림에 버선이 나와 있죠. 그죠? 예, 그 동작이라 보면 됩니다. 예, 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거죠. 까만 눈동자 살포시 들어 먼 하늘 활기의 별빛에 모두 오고. 여기서 지금 이 승무를 추는 이 여성이 지금 뭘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늘의 별빛을 보는 거죠. 그죠? 별빛을 응시하는 거지.
이거잖아. 별빛을 응시한다. 됐죠? 복사꽃 고운 뺨에 아롱질 듯 두 방울이야. 어이? 뭐? 야, 이제 이건 알지. 방울이면 뺨에 방울이면 뭐겠어? 땀방울 이러지 말고. 알겠지? 땀은 아까부터 났을 거야. 그리고 땀이 뺨에 나질 않잖아, 보통. 머리에 나지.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건 뭘로 봐야 돼요, 여러분? 눈물이 난다 이거죠. 그 이 눈물은 뭐냐? 이 얘기겠죠. 그죠? 여러분, 또 넘겨짚지 말고 일단 여러 가지 감정이 복합적으로 있겠지만 밑에 써 있습니다. 세사에 시달려도 번뇌는 별빛이라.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눈물이 뭐라고요? 이 사람은 세사에 많이 시달렸어요. 근데 이 번뇌가 뭐가 된 거라고? 별빛이 된 거지. 여러분, 보세요. 번뇌가 별빛이 됐어. 위로 올라갔네? 위로 올라갔을 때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위로 올라간 거. 어? 번뇌가 어떻게 됐다? 번뇌가 증발했다? 번뇌가 어떻게 됐다래? 번뇌가? 그럼 봐봐. 더 높은 차원으로 들어간 거지. 높은 차원 뭐야? 번뇌가 더 높은 차원으로? 안 좋은 게 더 높은 차원으로? 뭐라 그래? 이럴 때 이런 말을 쓰지. 승화됐다. 그래서 공간을 좀 나누는 거야. 별빛을 응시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 번뇌가 지금 올라간 거잖아요. 그쵸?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우리 눈에 어느 정도 좀 보이게끔 해놓은 거야. 그래서 별빛을 설정한 겁니다, 지금. 됐나요? 예. 그래서 이거는 뭐라고 볼 수 있어요? 요거는 승화. 아, 어떤 번뇌를 승화한 거죠? 뭘 통해서? 춤을 통해서 들어간 거죠. 그죠? 휘어져 감기우고 다시 접어 뻗는 손이 깊은 마음속 거룩한 합장인 것 같아요. 느낌이 있죠, 이제. 봐봐. 승화가 된 이후잖아. 이후니까 뭐가 되는 거야? 거룩한 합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아, 멋진 시다, 진짜. 그죠? 이밤사 귀떨이도 지새는 삼경인데 시간 지났습니다. 얇은 사 하얀 고깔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 그죠? 수미상황이 보이네요. 그죠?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이걸 합쳤을 때, 이걸 전부 다 합쳤을 때 이 승무는 뭘 보여준다? 예술적 승화를 보여준다. 그죠? 예술을 통해서 승화하는 거. 이런 겁니다. 됐나요? 이런 경우가 정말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런 힐링하는, 예술적으로 힐링하는 경우 꽤 돼요. 미술을 통해서 심리 치유를 한다거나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예술적 승화가 우리한테는 좀 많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예. 자, 그럼 여러분, 이거 여기서 또 보게 되면은 일단 수미상 하나 보였고요. 그 다음 또 뭐가 보여요? 봐, 춤을 추는 그 장면에다가 포커스를 맞췄지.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지. 또 나왔네? 예, 장면에 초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넘버 80 체크해놓고 그 수미상황 체크하시고요. 맨 앞에 얇은 사연과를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는 아름답다는 의미밖에 안 되는데 끝에 있는 그 말을 또 쓰게 되니까 앞에 있는 시상들이 다 들어오게 되죠. 그죠? 예, 수미상황 넘버 68 체크하도록 합시다. 요게 여러분 승무였어요.